Hey, feeling good, like I should. When in dark.
안녕하세요, 카메라 프렌즈입니다. 제가 slrshop 매장에서 근무하다 보면 여러가지 손님들 만나는데요. 그러다 보면 장비에 이제 지지 하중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가벼운 거에 집중을 하시는 그런 고객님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가끔가다 ball head도 필요하지 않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그렇게 무게에 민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이 호루스벤누 kx-qr 시리즈 도브테일 퀵슈 클램프예요. 이 제품은 비록 각도 조절은 조금 힘드시겠지만 이 제품만으로도 삼각대와 결합이 가능해서 최소 무게로 여행을 다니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네, 이 제품 크기에 따라서 120, 80, 그리고 50, 30 제품이 있고요. 각각 제품에는 이렇게 수평계가 달려 있어서 수평을 잡으시기에 용이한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들은 제품 사이즈에 맞게 또 플레이트도 여러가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dovetale 형식이기 때문에 모든 dovetale 제품들과 호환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 지금 slrshop 건대점에서 찾을 수 있고요. 문의는 slrshop 건대점이나 영등포점, slrshop 공식 홈페이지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